안녕하세요. 위니펙입니다. 제가 드디어 캐나다에서 취업에 성공했기 때문에 당당하게 오늘부터 캐나다에서 제가 어떻게 취업을 했는지에 대한 주제로 한번 여러 편의 동영상을 만들어 볼 텐데요. 제가 어떻게 이력서를 만들었는지, 그리고 제가 어떤 경로로 이력서를 냈는지, 회사 측에서 연락이 와서 어떤 종류의 인터뷰를 받는지, 또 어떻게 인터뷰를 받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동영상을 3편 정도 나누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편으로 어떻게 이력서를 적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실제로 이력서를 돌릴 때 썼던, 제가 직접 만든 이력서 포맷을 가지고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제 이력서를 보시면 눈에 가장 먼저 띄는 것이 바로 이름란인데요. 제가 생각할 때 이력서는 첫눈에 딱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파란색이 제일 무난할 것 같고 폰트를 크게 해서 이름에 조금 강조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름 옆에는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라든지, 그리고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 곳 정도의 기본 정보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분들은 하이라이트라고 해서 본인의 스킬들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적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제가 어떠한 사람이다 라는 거에 대한 프로파일로 이력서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프로파일을 적을 때 가장 신경을 썼던 부분은 간결하게 적되 객관적이게 보여야 된다라는 거였는데요. 제가 미국이나 캐나다의 이력서들을 보면서 느꼈던 건 이력서 자체는 굉장히 객관적이어야 된다라고 느꼈어요. 왜냐하면 이력서 자체가 자기소개서가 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커버 레터라는 거를 또 같이 이렇게 덮어서 내기 때문에 이력서 자체는 항상 객관적인 정보만을 전달을 하는 용도로만 쓰여야 된다라고 느꼈거든요. 사실 프로파일이 이력서에서 가장 덜 객관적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신에 간결한 단어들, 확실한 단어들을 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드린 템플릿을 그대로 쓰셔도 아마 무관하다고 생각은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원하시는 회사에 따라서 job description에 맞게 수정하셔서 프로파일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보시는 부분은 익스피리언스, 경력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job title, 회사 이름, 그리고 그 회사가 있었던 도시, 그리고 나라, 혹은 어떤 주에 있었는지 정도로 적어주시면 되겠는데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근무를 했는지, 날짜까지 정확할 필요는 없지만 몇 월 달에 시작해서 몇 월 달까지 했는지 정도는 적어주셔야 하는 게 좋습니다. 과거 몇 년까지 경력을 적으면 좋겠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최근 5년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을 해요. 또 다른 분들의 걱정거리가 경력을 적을 수 있을 만한 게 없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라고 해서, 저 같은 경우는 군대도 적었고요. 그리고 알바도 사실 적어주시면 돼요. 워홀로 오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큼지막한 경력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작은 알바라도 어떤 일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얘기를 해주시면 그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그 회사에서 어떤 일들을 했는지에 대한 직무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이라면은 현재 시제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미 이전에 했었던 경력이다, 지금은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과거 시제로 시작을 하셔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학력이 나와 있는데요. 학력은 보통 최종 학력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학교 이름, 그리고 그 학교가 어디에 있었는지, 메이저를 적어주시고, 그리고 졸업연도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 이력서 템플릿에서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것이 하이라이트 부분인데요. 하이라이트 부분이 사실 설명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하이라이트 부분은 어떠한 직업 마인드와 어떠한 수행 능력에 대한 기대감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일할 수 있다라는 hardworking에서부터 business ethics가 프로페셔널하다, 윤리관념이 철저하다, 이런 것도 넣어봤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잘 할 수 있다, 난 잘 어울릴 수 있다, 그리고 타임 매니지먼트를 잘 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이 정도만 적어주셔도 사실 이력서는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렇게 눈에 띌 수 있는 이력서를 만들면 좋겠지만 결국에 들어가는 내용들은 아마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이력서를 가지고 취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이력서 템플릿을 여러분만의 것으로 만드시면은 취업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다음은 커버 레터입니다. 제가 사실 취업 활동을 할 때 이력서보다 더 신경을 썼던 것이 커버 레터인데요. 이 커버 레터라는 게 한국에서 굳이 따지자면은 자기소개서 같은 거예요. 근데 캐나다에서 전문직으로 취업을 준비하시거나 혹은 캐나다 고용주에게 이력서를 낼 때는 이력서보다 그 위에 올라가는 것이, 그리고 먼저 보게 되는 것이 커버 레터인데요. 그래서 cover letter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Cover letter의 역할은 cover letter를 넘겨서 이력서를 보게끔 만드는 게 cover letter의 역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cover letter를 쓰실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감정의 교류라고 생각을 해요. 이 cover letter를 읽고 있는 사람이 아, 이 사람이 정말 우리 회사를 필요로 해서 지원을 했구나 라는 거가 cover letter에서 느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력서는 객관적인 내용들만을 얘기를 했기 때문에 cover letter는 주관적이어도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사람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혹은 회사 이름을 cover letter에 넣어서 본인의 경험을 이야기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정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은 만약에 서버로 제가 지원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커버 레터에는 이런 식으로 적으실 수 있겠죠. 내가 이 레스토랑에 한번 가족들과 방문을 해서 혹은 친구들과 방문을 해서 너무 좋은 시간을 보냈었다. 그리고 나도 똑같이 사람들에게 그런 좋은 시간을 주고 싶다. 라는 식으로 적으면은 아무래도 읽고 있는 사람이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대해서 그냥 무턱대고 이력서를 돌리듯이 지원을 한 게 아니구나 라는 감정적인 교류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커버 레터에서는 그런 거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감정적인 커넥션 같은 것들이 생기면 이렇게 커버 레터를 넘겨서 이 사람이 어떤 경력이 있었고 어땠는지 한번 볼까? 라고 해서 이력서를 읽어보면은 다시 회사로부터 연락이 올 가능성이 더 커지겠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커버 레터의 핵심 요소고요. 그 이외의 것들은 간단한 것들이에요. 여기 있는 템플릿을 보시고 그대로 쓰셔도 되는. 그래서 커버 레터에 들어가는 요소들에 대해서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 job posting에서 이러이런 이런 성격의 사람을 찾는다고 했는데 내가 너네 job description에 맞는 사람이다. 그 뒤로 감정적인 교류를 적어주시면 되고, 세 번째로는 이력서를 봐달라 라는 호소예요. 이렇게 세 가지 요소만 들어가면 일단 커버 레터는 완성이 됐어요. 근데 만약에 하나 더 추가를 하신다면은 하이라이트 부분에 있는 것들을 커버 레터에 조금 더 풀어서 쓰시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 이력서와 커버 레터 만드는 것을 한번 얘기해 보았는데요. 제가 드린 템플릿이 정답은 아니지만 저도 이것들을 가지고 일을 구하는데 성공을 했으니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음 동영상에는 다 만든 이력서를 가지고 어떤 경로로 이력서를 제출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력서 만들기는 끝을 내고 안녕!